안녕하십니까, 에듀파머입니다. 이게 정식한 지 이 주, 이 주 된 배추입니다. 이제 오늘이 구월 십일이에요. 이제 배추가 뭐 자리 잡아서 넓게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. 어, 어제 제가 이제 이 배추밭에 물을 좀 줬거든요. 이 관주 시설로다가. 그랬는데, 어, 이런 식으로 겉에까지 물이 이렇게 나왔어요. <laughs> 물 주는 걸 까먹고, 어, 마늘, 홍산 마늘 이제 쪽분리 하다가 세 시간 만에 왔나? 그래가지고 너무 많이 이제 들어갔는데, 이제 그거를 뭐 얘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, 어떤 때는 그렇지 않은데 어떤 때는 저렇게 이제 물이 되게 많이 들어갔어요. 그게 이 점적 테이프를, 어, 재활용하려고 제가 한번 중간을 이어봤거든요. 그랬더니 그 이은 부분에서 아, 물이 좀 샜나 봐요. 이렇게. 그래가지고 어우, 그냥 막 어제 뚫었, 비닐을 찢고 이렇게 하다가 저기 이제 비닐을 막 찢어놨거든요. 저 뿌리 또 습해 입을까봐. 이게 아니다 싶어가지고 그냥 그거를, 어, 드러내고, 어, 새 것으로 교체를 이렇게 했습니다. 아, 일을 그냥 이거, 이거 뭐 얼마나 된다고 하다가 일을 두 번 했네요. 비닐을, 그래도 비닐을 가운데를 이렇게 찢었어요. 어, 어제 물 많이 줘서 이제 물 많이 준 거 이렇게 좀 증발하라고. 그래서 이런 거 이 점적 시설을 했으면 이제 노파심에서 물이 이렇게 고르게 들어가야 돼요. 이제 어느 한 부분이 너무 많이 들어가고 그러면은 그쪽은 안 좋잖아요. 그래서 대부분이 제품이 잘 나올 건데, 어, 요렇게 좀 작은 게 있잖아요. 요거는, 어, 제가 저기 지난주에 이렇게 교체한 거예요. 다른 걸로. 저기, 저기도 두 개 있잖아요. 저 앞에. 그래서 그런 것들은 좀 성장에 이렇게 차이를 좀 보입니다. 며칠 지나면은 다 똑같아져요. 이렇게. 오히려, 어, 이 지금 작은 얘네들이 나중에 혹시 무름병 같은 거 올지도 모르는데, 그때는 얘네들은 무름병 같은 거 이제 모르고 그냥 잘 큽니다. 어, 지금 뭐 배추가 어우, 이런 거는 막 갖다 겉절이 해 먹어도 될 정도로 이렇게 이파리가 막 엄청 쭉쭉 늘어지고 있네요. 이 주 정식한 지 이 주 된 배추입니다. 어, 저쪽에는 한 줄로 정식한 것도 있습니다. 이 가운데 무는 이거 좀, 어, 병이 왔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뽑아 버리고 여기다가는 알타리나 갓을 뿌리려고 그래요. 에듀파머입니다.